안녕하세요, 무당판독기입니다. 오늘은 생년월일 없이 신점으로만 보는 점집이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방문할 무당집은 유튜브에서도 꽤나 유명한 무당이었고 구독자분의 댓글 중에 방문해서 진짜 무당인지 확인해달라는 요청이 있어 직접 방문하여 판독해볼 예정입니다. 소문으로는 들어가면 바로 점사를 봐준다고 들었고 위치는 인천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예약은 일주일 전에 미리 해두었습니다. 직접 한번 들어가 봐서 소문처럼 진짜 신점으로만 보는 무당일지 한번 점사를 직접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의심을 피하기 위해 제 신년 운세를 먼저 물어볼 예정이고 추가적으로 현 대통령의 부인인 김건희 씨의 점사를 봐볼 예정입니다. 허나 이름을 넣거나 생년월일을 넣게 되면 누구인지 알 수도 있기에 생년월일을 넣지 않고 100% 신점으로 점사를 요청드려볼 예정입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정말 소문처럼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는 용한 무당일지 직접 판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는 들키지 않게 가방에 넣어서 들고 왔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제 점사 보러 온 건 아니고요.
네.
다른 사람이 궁금한 사람이 한 명 있어서 그 사람 거 한번 점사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내 점사가 아니라 다른 점사 보시려고요?
네네.
어떤 여자 점사를 보시려고 이렇게 오셨을까?
아, 여자로 보여요, 제가?
예, 여자로 보이는데요. 여자 점사 보시려고?
네.
남의 점사를 왜 보시려고?
궁금해가지고. 네.
복채 많이 주시려고?
네, 복채 드리겠습니다.
<laughs> 복채를 얼마나 많이 주시려고 남의 점사를 보시려고 그러셔? 나이는 알아요?
정확히는 잘 제가 알진 못해서. 네.
그럼 보인 대로 말해줘요?
뭐 따로 이게 안 넣어도 되나요?
어차피 남의 점사 보실 거잖아.
네.
남의 점사 보실 거면 그냥 보인 대로 말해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내 점사도 아니고.
아, 그냥 제가 그 사람의 정보를 말 안 해도 이게 점사가 나오는 거예요?
나온 대로 보여주면 나온 대로 말해줘도 되지 않을까?
네.
보이시는 게 있으시면 그럼 편하신 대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얘기해줘도 돼요.
네네네네.
그 나오는 대로 말해주면 그 사람의 점사가 아니면 정확성보다도 그 사람의 점사를 보면은 그 내가 보자고 말하던 무당팔자 기생팔자 같아요.
음.
아, 그 제가 보러 온 여자가요?
그러고 보면은 아직도 강하고 독선적이에요. 아주 나잘나스가 아주 차 있는데 나이는 좀 들어있네요.
음.
화려하니.
음.
얼굴도 내 얼굴도 아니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 얼굴에다 덮어 씌운 것 같은데요? 아버지가 둘이라고 봐야지. 강남 아버지.
아, 그러니까 성형수술을 했다.
요즘에 아버지라고 강남 아버지라고 그러잖아요.
음, 음, 네.
그러죠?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뭘 살고 있어요?
부부가 살고 있는 것 같다고요. 혼자 살지 않고.
아, 네, 맞아요.
음,
예.
살고 있는데 그래도 이름 있는 데서 살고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화려한 팔자다라고 얘기하고 그 얌전하지는 못한 것 같은데 그래도 누릴 거 누리고 산다라고 합니다.
음,
참 말도 많고 탈도 많다.
음, 음,
그래도 누리기 때문에 덮고 산다라고 하는데 시끄럽다. 이쁘지 않다. 아, 참 밉다.
아,
안 이뻐요. 응?
음, 음,
안 이뻐. 어렸을 때부터 별로 이쁘지가 않고 독선적이고 욕심도 많고, 어?
음,
욕심도 많고 안 이쁜데도 좀 다녔어.
음,
그 집에 부전자전이라고 여자지만 남자같이 생겼고, 그 어머니 그 딸이라고 엄마도 그렇고 딸도 그렇고 별로 이쁘지도 않아.
어,
아버지도 그렇고 아버지가 뭐 아버지가 아닌 것 같고 어떻게 좀 그래. 집안이 그러져 갖고 남의 집 욕할 것은 없는데 들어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좀 그러네.
어,
응?
아, 그래요?
넘보는 이쁘다고 그러고 아주 주락패락하고 상투를 자꾸 흔드는 것 같고 이거는 뭐 자꾸 흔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욕먹지 않으면 다행이고 관재가 껴갖고 왔다 갔다 안 하면 다행이야. 그래서 사주팔자가 세다.
사주팔자 세다.
세지.
엄마랑 뭐 비슷한 점이 많은 거예요?
엄마는 그 어머니 그 딸이라고 보면 되죠. 그 어머니도 나를 주락파락하죠. 그 어머니 사기성이 굉장히 많은데
음.
어, 그래요?
괜찮아요?
어, 맞아요. 예.
그 어머니 노름 안 좋아하나 몰라. 발가락으로 안 세나 보네.
오,
나 지금 발가락으로 센다고 엄마야. 발가락으로 센다 소리가 뭔 말이래. 나도 모르겠다. 발가락으로 센다 소리가 뭔 말이래.
발가락으로 센다?
응. 노름은 안 좋아하나 몰라. 사기성이 좋다고 그러는가. 응? 우리 저기 뭐야 딸내미는 그 기생팔자 무당팔자라고 그러잖아요.
네.
아마 그냥 무당집을 그 문득 드나들듯이 드나든다고 해야 된다고 보면 되지. 그 엄청 좋아하고 굿 좋아할 텐데.
굿도 많이 하신.
좋아하죠.
아,
지금도 좀 다닐걸.
지금도요? 그러면서 어우,
많이 좋아하고 다니고 그럴 거예요.
근데 신기한 게 제가 여기 와서 지금 이분 뭐 사주를 드린 것도 아니고 사진을 보여드린 것도 아닌데,
본인 마음에 먹고 있잖아요. 그러고 왔잖아.
예, 그냥 그걸 기운을 읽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보면요, 그 사람이 마음을 먹고 오잖아요. 듣고 오면 사주는 그냥 사주이고 불러주면 아는데, 보면은 어른들의 말씀이기 때문에 한번 나와서 그 사람 듣고 오면 나와요.
아, 신기해.
그래서 유튜브 하잖아요.
네.
유튜브 하면 유튜브 나올 때 어른들의 말씀이 주저 나오면 줄줄줄 나오는 거예요.
신기하네.
나오려고 하면 끝없이 나오는데 또 말씀을 안 해주실 때는 안 해주세요.
궁금한 게 그러면 제가 이 궁금해서 온 여자가 지금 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 것 같으세요?
예. 예. 지금은 세상이 내 거다 하고 다니고 그러고 있는데 세상이 내 거다 하고 다니고 있어요.
음,
세상이 내 거다. 그 뭔 소리래?
음,
세상이 내 거대. 무서운 게 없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하려고 그래. 할 수 있을 때 한다고 그래. 뭔 소리래? 할 수 있을 때 한대. 무서운 게 없어. 뭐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다 한다고 그러는데.
아,
할 수 있을 때? 할 수 있을 때 한다고 그러네.
아,
마음이 다 한다고 그래.
음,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그럼 그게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정상적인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어,
정상적일까? 뭔 권력이 그렇게 세?
음,
응? 그냥 하면 한다고 하는데.
아, 그래요?
응. 하면 한다고 하네요.
음, 음,
하면 할 수 있으니까 한다고 하겠지?
음,
뭐 그렇게 같이 사는 사람이 힘이 있나 보죠?
아, 그래요?
어. 같이 산다고 그러잖아.
네, 맞아요.
뭐 정권을 가졌나?
좀 그게 좀 강해 보여요.
어. 정권을 가졌지. 그런 게 살지. 그 사람은 정권 없는 사람하고 못 살아. 그러면 또 가야 돼. 시집을 가도 몇 번 가야 돼. 정권을 가지 안 가져. 힘이 있어야 안 가지.
음,
힘 없으면 또 가야 돼. 힘 없으면 또 가야 돼. 힘이 있어야 안 가. 그래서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또 해야 돼.
음,
지금 왜 그렇게 욕을 먹어? 왜 여기서 저기서 막 욕을 허벌나게 먹네?
음,
손가락질 받고.
음,
왜 여기서 저기서 막 두드려 맞아? 손으로 두드려 맞아서 그런 게 아니라 말로 두드려 맞아. 뭐 그러다가 몽둥이로 맞게 생겼어요. 이건 무슨 말이야. 막 기가 시끄러 죽겠네.
음.
이거 내가 맞는 말인가 모르겠네요.
근데 그렇게 그런 게 보여져요?
귀가 시끄러워요.
어,
귀가 시끄러워. 두드려 맞고 몽둥이로 맞듯이 그냥 그러다가 몽둥이로 맞게 생겼어요. 아, 여기서 저기서 난리야 지금.
뭐 그러면 이분이 잘못을 많이 한 거예요?
잘못 많이 했죠.
어떤 잘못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응?
행동이랄지 말이랄지 자기 하는 행동이지.
음,
잘못 없이 소리 없이 혼나? 욕이 안 나오지. 잘못 없으면.
그쵸.
잘못을 하니까 혼나지.
음.
응? 잘못했으니까 혼나지. 거짓말도 잘하고
아, 그래요.
행동도 잘못하고.
음,
응? 아니 땡 굴뚝에 연기 안 나지. 그러니까 혼나지.
잘못을 많이 했구나.
그렇지. 잘못했으니까 혼나지. 왜 혼나? 어? 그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고.
음,
그 어머니 그 딸 아닐까?
음,
그 부모 그 부모 그 자식이지.
음,
그러니까 욕을 얻어먹지. 그 힘을 믿고 껍적대고 다니니까 여기저기서 욕을 할 거 아니야.
음,
그 왜 욕먹을 짓을 하고 다녀. 그 힘 믿고 그냥 얌전하게 살면은 좋잖아.
네.
무슨 힘이 있다고 그거 믿고 그렇게 까불아.
너무,
왜 그렇게 나대고 다녀. 그냥 살아도 좋잖아.
음,
입을 왜 그렇게 남고 뭐 하려고 그렇게 받아.
음,
뭘 받아?
뭘 받아요? 그게 그런 게 보여져요?
받은 것 같은데? 안 받은 것처럼?
음,
그러니 욕을 먹었지. 아, 그냥 얌전하게 살면 살았던 과거는 다 묻힐 거 아니야.
네.
어? 과거가 그러면 그냥 없는 듯이 묻히고 과거는 과거니까 살아간다고 치지.
음, 음, 음,
그러면은 그냥 조용히나 살지 뭘 살면서 그 난리를 다 피우면 과거가 얌전히 묻혀.
음, 음.
그러니 욕지기를 하지. 낯짝은 낯짝대로 일으키고 가서 그냥 있는 비방 없는 비방 다 쓰면서 그래가서 그냥 무당들 욕먹이고.
아, 그렇게 보여져요?
그러네. 뭐 꿍딱꿍딱하고 하는 것 같네. 부끄럽게.
그러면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분 말로는 좀 어떨 것 같아요?
말로는 아무래도 어디로 가려고 하지. 어디로 도피하려고 하지. 근데 도망가지지가 않지.
어,
도망가려고 해.
도망가지지가 않는다는 거는
어디로 도망가려고 그래.
도망가다 잡힌다는 거예요?
도망가다 잡히지 도망가려고 그래.
음,
그 불과 몇 년 아니면은 어디로 들어갈 것 같아. 창살 없는 그 감옥처럼. 이제 봐봐 서로 뜯어먹으려고 그러지.
서로 뜯어먹으려고 그래. 막 불가사리가 막 달려들듯이 막 뜯어먹으려고 막 여기저기서 막 거마리대가 달라붙듯이
이게 다 뜯어 베낀다.
막 이렇게 막 갈쿠리를 들앵기듯이 막 불가사리가 막 달라들듯이 막 뜯어먹으려고 그래.
음,
무섭네. 근데 그 밉상을 댔는가, 옛날부터 밉상을 댔는가, 그냥 그 말을 안 하고 숨죽여 있어서 그러지 여기저기서 막 굉장히 지금 막 그 들앵겨 있어.
음, 음, 음,
밉상을. 그래가지고 불가사리가 막 들앵기듯이 막 그 숨죽여갖고 막 그 으르렁대고 있어.
음, 음.
막 두고 봐라는 식으로. 이거는 막 기회를 보고 있는 것 같아. 너도 나도. 저것 봐라고. 지가 잘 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좀 잘못한 게 많아서
가만 안 둬?
이렇게.
도망가다 잡힌다.
갈 수가 없지.
도망갈 수가 없다.
네, 갈 수가 없어. 그래서 잠을 자도 편치가 않죠.
아유,
지금은 편할 것 같아도 안 편해.
말로가 좋지 않다.
말로도 아직도 멀었지만 좋지가 않죠.
올해는
올해는 넘어갈 겁니다.
그래요. 그럼 언제쯤?
그냥 어쨌든 으등으등하고 넘어갈 거예요.
음,
그냥 서로 잡아먹듯이 들행겨갖고 욕계나 얻어먹고 막 파리 막 그 저 거마리 때 앵기듯이 막 그래.
음, 음, 음.
그래서 요거는 있는 대로 욕을 얻어먹고 말로가 좋지를 않아요.
알겠습니다. 이 정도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주도 보지도 않고 누군지도 모르고 내가 이렇게 말을 해서 어떻게 총각?
괜찮아요. 궁금증이 좀 어느 정도 풀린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남을 이렇게 욕을 해서 어쩔까?
괜찮아요. 뭐 네. 궁금해서 그냥 온 거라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요.
계좌번호 문자로 보내주시면 그 점사비 넣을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많이 넣으세요.
알겠습니다.
들어가요.
네, 그냥 나가면 되죠?
네.
오늘은 진짜로 일부러 아무런 생년월일이라든 정보를 안 넣고 촬영을 해봤는데 이렇게 잘 맞추실 줄은 몰랐습니다. 자, 아무런 정보 없이 이렇게 맞춘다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은데 되게 용감하신 것 같습니다. 정말 신점으로만 보는 선생님인 것 같고요. 오늘도 이렇게 진짜 무당분들을 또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저도 또 기분이 좋네요. 오늘만 지금 이렇게 5번째 점집을 저희가 찾아왔는데 앞에 4집은 다 가짜 무당분이셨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마지막으로, 오늘 일정의 마지막이었던 5번째 여기 점집이 그래도 진짜 무당분을 한번 찾았네요. 어쨌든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 점사 또 아니면 또 신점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여기 나라신 선생님 한번 방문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청해주셔서 또 감사하고요. 카메라가 배터리가 많이 없어서 급하게 영상을 조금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